와, 씨. 집이 진짜 하얗다. 정신병원 같아요. 집 혹시 이거 여기 이 공간들 자체가 최초 공개야?
여기는 미우새에서도 안 나왔을걸?
웬일이야. 대박이다. 너무 고맙다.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성규가 걸어갑니다. 한강 앞에 사는 게 꿈인데. <laughs> 안녕하세요. Good morning. 오늘의 주인공은 나랑 이제 동갑내기 친구잖아. 걔랑 나랑 동갑인 거를 사람들이 잘 모르더라고. 슈퍼주니어의 김희철! 데뷔 이십 년 차잖아. 한 몇 개월 전에 우리 팔십삼 또래 애들끼리 술 한잔 했었는데 뭐 이상엽이나 희철이나 뭐 이석훈이나 애들이 야 오늘 기분 좋은데 뭐 제일 비싼 거 먹자. 그래서 아르망디라고 알아? 아르망디가 한 병에 백이십만 원이래. 근데 딱 그런 거야 희철이가. 야! 시켜. 근데 석훈이가 아니야 이건 내가 살게. 야 석훈이 네가 돈이 어딨어. 또 그런 거였어 희철이가. <laughs> 아르망디를 그때 세 병인가 마셨어. 희철이가 이십 년 차잖아. 얼마나 있는지 좀 궁금해. <laughs> 근데 뭐 주의사항 없는지 모셔봐야지. 어, 매니저님 나와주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뵙는 거죠?
아, 네.
어.
예전에 그 자주 가시던 네.
네. 삼겹살집? 잘 지내셨어요?
아, 네. <laughs> 잘 지냈습니다.
그나저나 지금 희철이가 극성 팬분들 때문에 좀 고생을 한 때가 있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요즘은 어때요?
네네. 요즘에는 예전보단 좀 덜해졌는데 그래도 가끔 종종 찾아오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조심하고 있습니다.
어. 아직도? 그래서 희철이가 그분들 못 오시게 하려고 일부러 살찌우는 거예요? 정 떼려고 그러나? 아니 얘가 일부러 <laughs> 방송 봤더니 많이 살이 올랐더라고. 예민한 지점이 있는 친구니까 제가 좀 조심해야 될 점이 있을까요?
가실 때부터 아마 그 키패드 누르는 소리 아마 깨실 거예요.
맞아. 워낙 기민하고 그런다고 얘가 뭐 자는 척 할 애도 아니고 그죠?
네. 네.
워낙 리얼을 추구하잖아요.
맞습니다.
전 희철이의 그런 점이 너무 좋아요.
아,
표현 너무 정확하게 하잖아.
근데 네, 형의 위치에서 굳이 안 하셔도 될 말이었던 것 같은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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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표 나오면 안 돼. 알지? 희철이가 지켜줘야 돼. 안 돼, 안 돼. 찍지 마. 찍지 마. 꺼, 카메라 꺼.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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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안 돼, 안 돼. 희철이 집, 야, 극성 팬들 지금 또 몰려오잖아, 너네 때문에. 아무것도 안 나오게. 아무것도 안 나오게. 다 꺼.
네.
네. 집이 엄청나구나. 한 층에 한 호수예요?
네, 그렇겠습니다.
어, 비밀 안 돼. 비밀 찍지 마. 진짜 아무것도 찍지 마. 아무것도 찍지 마. 씨지로 다른 데로 만들어. 기복아. 어머, 예쁘다. 기복이 안녕.
들어, 기복이 안녕. 들어와. 들어와.
어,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와, 씨.
아, 최고다 진짜. 뭐야, 왜 이렇게 하얘? 전부 하얀. 집이 진짜 하얗다. 정신병원 같아요. 여기 너무 이상해. 너무 하얘. 왜 이렇게 하얘? 방이 어디예요? 어, 저, 저 방이 저쪽. 목소리 들렸어. 썩겠어. 야, 목소리 들렸어.
아,
<laughs> 아니, 희철아, 아, 깨, 깨 있었구나. 야, 최초다. 이렇게 <laughs> 불 켜도 돼?
이거 아침에 오는구나 이거.
아. 문 들어오기 전부터. 희철아, 이십 년 차 축하해.
뭐 이게 다 어머 어떻게 봐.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일부러 우리가 깨끗하게 정리할 수 있는 걸로 갖고 왔어.
아니 왜 쟤 안 짖지?
기복이 아예 안 짙던데?
이렇게 집을 지킬 수가 없어.
<laughs>
아, 아니야. 집 지키는 게 아니야 저거.
장기가 밝구나, 희철이가.
엄청 밝고.
희철아, 반갑다. 아우, 이렇게.
야 아니야 내려가.
아, 여기 앉아. 저, 나, 나, 아, 아, 나 외출복이야. 아, 외출복이지. 미안해, 미안해.
아니 아니 앉아 앉아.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이불 빨면 돼.
어, 그래. 아, 걸레, 아, 이거 수건 깔듯이. 집 혹시 이거 여기 이 공간들 자체가 최초 공개야?
여기는 미우새에서도 안 나왔을걸?
웬일이야. 대박이다. 너무 고맙다. 와.
네. 매니저 어딨어요? 문 누가 열어줬어요? 아 그지요? 비밀번호 공유된 줄 알았네.
아니야, 내가 가렸어. 충분히 가렸고. 그리고 혹시나 극성 팬분들 우리가 막기 위해서 이거 철저하게 보안 지켜서 왔지.
근데 이미 다 알아서.
어떻게 아셔, 그분들은?
몰라. 정보가 빨라. 되게 약간 가슴 아픈 거지.
응.
옛날에는 막 집에서 우리 막 빤스 훔쳐가고 막 그랬어.
진짜.
어.
근데 지금 결국 이걸 숨기려고 해도 이미 또 팬분들을 어떻게 알아내신 거야?
응, 우리 집 앞에도 오고 막 그래.
그러면 여기 이름 얘기해도 되겠다. 아니, 어차피 모르겠는데 우리 숨기려고 애쓸 필요가 없... 야, 다 내보내. 그거 이 밑에서부터 여기까지 여기 창문도 커튼도 까자 그냥. 근데 이 하얀 배경에 이 빨간색 딱 침대가 있으니까 굉장히 인상적인데 원래 이 조합은 직접 짠 거야, 희철이가?
빨간 거 내가 너무 좋아하고 하얀 거는 하얀색 깔끔해서도 좋은데 이제 기복이 키우다 보니까 아무래도 털 이런 게 막 붙고 그러니까 이런 소파랑 침대 이것도 이거 기복이가 막 이렇게 해도 이거 안 긁히는 거야.
어. 음. 아. 괜찮은. 이거 엄청 비싸 보이는데?
이게 천 얼마인가 이천.
와, 아, 그래 보여. 어, 딱 그래 보이지.
그리고 밖에 나는 일단 등을 되게 싫어해. 그리고 난 틈에 있는 거를 하품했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감탄, 감탄한 거야. 아, 아, 얘가 틈을 싫어했구나. 어.
시즌 바뀌면 엠씨 바뀌어도 되겠네.
아, 아니야, 아니야.
어차피 제작진만 안 바뀌면?
아니, 이거 대체할 수가 없어. 집 한번 구경시켜줄 수 있어? 나 이 집은 내가 드림하우스잖아.
와 마이크를 안 채우네 여기.
어, 여기 내 옆에 살짝 달라붙으면 돼.
여기가 이제 화장실이고.
와, 집 미쳤. 아!
나 반신욕 좋아해가지고.
야. 아니 근데 발받침 이거 뭐야? 희철이가 이거 발받침이 있어야 되나? 똥 쌀 때? 이게 너 왜 이게 왜?
아니, 있으면 좋다고 그러더라고. 이게 별걸 다 합니다.
어, 어, 어.
자세가 이렇게 되면 되게 좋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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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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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쁘다.
장이 이렇게 있으면 좋대.
이 변기 모델 해도 되겠다. <laughs> 너, 야, 희철이가 이거 다 예쁘네. 근데 인테리어를 이 정도로 풀로 할 정도면 이게 자가인데? 이거 산 거야?
어, 다 다.
우와.
약간 그거야. 무조건 난 내 거가 좋아.
그렇구나.
무조건 내 게 있어야 돼.
아니 근데 특이한 게 여기 와보세요. 여기 시계 넣는 데인데 넌 시계도 없으면서 이걸 왜 산 거야? <laughs> 잠깐만, 지금 한 점도 없어 시계가.
어, 시계, 시계 아예 없어요.
시계가 당... 이게 왜, 이 시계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만들어 놓은 거야, 시계?
내가 이 집을 결혼 생각을 하고 왔었어. 나는 결혼하면 와이프를 위해서 살고 싶거든. 그동안 나를 위해서 살았으니까. 다 이제 와이프가 알아서 꾸미라고 그래서 전자레인지도 다 언제든지 들고 버릴 수 있고 와이프가 원하는 걸로 넣을 수 있게. 이거 다 와이프 칸.
야. 오.
어.
어, 어 진짜.
와이프만 있으면 되는데
만약 결혼한다면 혹시 이렇게 생각해둔 그룹이 있어? 아니요, 아니요.
다, 다 나가세요.
<laughs> 여기도 방 하나 더 있네.
한통속들. 어, 여기는 내 결혼하려고 큰 집으로 온 건데 지금 이 방 아예 안 쓰거든?
와, 너무 좋다. 웬일이야.
이 집이 나한테는 사치인 거야.
방이 지금 몇 개인 거야, 그러면?
방 세 개, 네 개.
화장실은? 화장실이 더 많아, 방보다? 화장실이 방보다 더 많은 집은 처음 봤어. 이게 몇 평이야?
몇 평이에요?
동표, 여기 몇 평, 몇 평이야?
어. 그러니까 그런 걸 아예 몰라 나는. 와, 여기 무슨 세트장 아니야? 왜 이렇게 울려?
울려, 심지어.
나 여기서 사람이랑 얘기를 해본 적이 없어.
이 공간이, 공간이 너무 비어서 어떻게 비상구처럼 울리네? 아, 나 여기 너무 놀러 오고 싶다. 야, 아니면 진짜로 희철아, 너 사람들 놀러 오는 거 별로 안 좋아하니?
어.
아, 그래? 희철아, 밥 다 됐어.
내가 어디 앉아 여기?
뭐 편한 대로 앉아. 어디, 어디가 좋아? 어느 쪽이 예뻐?
뭐 지금 팅팅 부었는데 뭐.
<laughs> 어기 앉아. 근데 이 메뉴를 원했던 이유가 뭐야?
제가 여기 이십이 년째 단골이거든요. 우리 슈퍼주니어가 해외에서 한국 오면 무조건 가는 거고 닭으로 가는 딱 여기밖에 없어. 내가 알기로는 체인점도 없어서.
음. 첫 입은 내가 이제 축하하는 의미로 먹여줄 거야. 이게 먹는 방법이 있어? 네가 원하는 대로 먹여줄게.
아, 일단 그냥 막 집어먹어. 아니, 편하게 편하게.
음, 오케이.
그리고 또 자르지 않아 나는.
편하게 하려며. 어, 어 그래.
어, 그래. 너 편한 대로 해봐. 오늘 너 어디요?
희철아, 이십 년 차 축하하고.
고마워.
손 씻었어.
응.
응.
물 빼고
물? 어, 물. 어, 자상해.
응.
그 맛이야? 맞아?
어.
아니야?
뼈를 잘라줬어야지. 뼈가 오도독 오도독. 이제 우리 나이에 이 나가면 큰일 나.
어, 칼슘이야, 칼슘.
먹자, 얼른 먹어봐.
희철이는 나랑 처음 만났을 때 첫인상 기억나?
성규 처음 만났을 때는 이렇게까지 잘생기지 않았어요.
어.
그때는 덩치도 있었고, 그래서 솔직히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잘 된 게 약간 싫을 수 있잖아. 약간 약간 침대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laughs>
그러니까 성규랑 항상 얘기했던 게 이때 제일 조심해야 된다고.
맞아, 맞아.
잘 되고 있을 때 조심해야 된다. 그때 너를 막 끌어내리려고 사람들이 할 거라고.
근데 희철이가 워낙 중요한 조언들을 많이 해줬고, 심지어 희철이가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내가 차를 팔고 운전을 안 하려고 마음 먹은 것도 내가 음주운전 할까 봐. 그것도 이제 희철이한테 배운 대로.
응, 응. 왜냐면 다른 사고는 내가 갑자기 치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 음주운전이라는 거는 내가 만취가 됐잖아.
응? 그렇지. 내가 음.
그럼 내가 기억을 못할 수도 있다고. 그, 그건 진짜 안 돼.
그러니까 앞으로도 차는 계속 안 살 생각인 거야?
어, 그래서 나는 차가 있는 여자가 좋아. 왜 오늘 그런 얘기 하려고 온 거 아니야?
맞아, 맞아.
무슨 시협단계 무슨 감동적인 얘기 드리려고 온 거 아니잖아.
근데 차가 없으면 연애할 때, 데이트할 때 어디서 해?
집이 있잖아.
아. 그럼 보통 데이트할 때 희철이 집에서 해? 아니면 그분 집에서 해? 어떤 집에서 주로?
어.
여기 층간소음이 은근히
야, 연애 얘기 못하게 하네.
가격 대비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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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계시는 거야, 잠깐만.
아, 이제, 이제 녹화 끊으래.
여, 여기 계신 거야.
어, 신발장, 신발장 고치는 소리예요.
잠깐만. 아니, 난 저것도 궁금해. 이제 에스엠 어떻게 들어가게 된 거야, 처음에?
나는 이제 아, 나 뭐 먹고 사나, 진짜 뭐 하고 사나 이러고 있을 때 이제 친구들이랑 했을 때 야, 너 한번 연예인 오디션 봐보라고.
어. 음. 음, 잘생겼으니까.
그래서 에스엠에서 에스엠 딱 쳤더니 홈페이지에 뜨는 거야.
아.
토요일 몇 시, 일요일 몇 시에 오디션 본다고.
어.
무작정 서울 왔지. 근데 그때 그러다가 뭐 오디션 늦어가지고 기웃기웃대다가 그쪽에서 이제 어?
어.
들어오시라고. 혹시 아는 노래 없냐고. 그래서 아, 막 또 생각이 안 나는 거야.
어.
그랬더니 이제 애국가 불러보시라고. 그래서 그냥 <laughs> 동해 어, 예 알겠습니다. 여기 로데오 거리 돌아다니지 마시고요.
야, 애국가 부르고 그냥 된 거야?
응, 뭐.
대박이다.
근데 이것도 내가 뭐 쑥스러워할 필요가 없는 게 뭐 그렇게 붙였는데 뭐 어쩌라고.
<laughs> 그렇게 돼가지고 아이돌 생활하면서 어땠어?
이제 난 그렇게까지는 못 살겠거든.
음.
이십 대 때는 그때는 스케줄을 오토바이 타고 다니면서 했으니까.
오토바이.
아, 너무 옛날 얘기인가? 도전천국을 막 찍고 있어. 그래 갑자기 비타민을 가야 돼. 그럼 비타민 갔다가 스펀지 가고.
그때는 유튜브 이런 게 없었잖아.
그치.
그때는 종편도 없었고.
그치, 그치.
그러니까는 삼 사 피디가 왕이란 말이야. 드라이 리허설 때 분명히 우리 매니저가 내 대신 리허설 하기로 다 약속이 돼 있었단 말이야.
어.
근데 갑자기 희철이는 왜 안 나와요? 희철이는 우리 방송국 안 좋아하나 보다.
아.
그럼 이제 바로 거기 가야 돼.
음.
나 교통사고 나고 다리 부러져 있을 때 휠체어 타고 방송했어.
어. 아.
응. 어디 연예인이 아프다고 쉬어 이거야. 그래서 요즘 아이돌 후배분들 보면서 아프면은 활동 중단하고 쉬고 이러잖아.
맞아.
난 그런 시스템이 너무 엔터테인먼트 쪽에서 너무 잘하고 너무 대단하다고 생각해. 우리 땐 그거 아예 없었거든요.
음.
너는 지금 내 얘기가 궁금하니 이 닭갈비의 맛이 궁금하니? <laughs> 네가 다 먹었어 지금. 진짜로 네가 다 먹었어.
너 좀 먹어라, 야.
아, 네가 다 처먹는데 내가 뭘. 야! 닭이 없어! 뭐가 다, 야, 닭이 어딨어? 닭이 어딨어? 여기 있다, 여기. 요거 하나 있다, 요거 하나. 배추네, 이씨. 아, 닭이 없어, 진짜 닭이 없어.
근데 그렇게 눈물 날 정도로 스케줄이 많고 바빴지만 그 덕분에 지금 이런 집을 또 살 수 있었던 거기도 하잖아.
솔직하게 얘기하면 이십 대 때 번 돈이 거의 없지?
어. 아, 그래?
응. 음악 방송은 다 마이너스고 우리 인원이 몇 명인데 예능 백 개 나가면 백만 원 받았을걸?
아, 그래?
응. 그러니까 이거는 뭐 에스엠에서 정산을 안 해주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그 당시 방송 시스템의 문제였지.
음. 그럼 본격적으로 돈을 벌기 시작한 건 언제부터인 거야?
그 아는 형님이 되게 고맙지 그거. 응.
그 팔, 구 년 동안 번 돈으로 이런 집도 사고 그렇게 한 거야, 그러면?
그치?
지금 내가 보니까 이게 최소 육십오억 이상이던데
응.
다 현금으로 샀을 거 아니야?
그럼 현금으로 사지 뭘로 사지 집을?
와, 대박이네. 근데 나는 특이한테 얘기 들었는데 원래는 저기 특이가 트리마제에 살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그때는 다 같이 몇 명이 분양을 얻었었다며.
나도 트리마제 살았었어.
그지? 근데 그거를 가장 먼저 팔았다 그러더라고, 희철이가. 그게 지금 팔고 나서 엄청 올랐단 말이지, 그게.
응.
아깝거나 후회되거나 그런 게 일도 없어.
어, 난 그런 거 없어.
우와.
내가 이제 그 집 완공되자마자 바로 들어갔거든? 그랬더니 이제 내가 이십 몇 층에 산다고 이제 다 퍼진 거야. 그래서 계속 우리 집에 와. 누군가가.
아, 진짜.
어, 누군가 항상 띵동 띵동 항상 와. 근데 이거를 짜증낼 수가 없는 거야. 어, 희철 씨 맞아요? 그래서 나는 보수공사 해야 되니까 그래서 열었지. 그럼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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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아유 희철 씨 뭐 내가 너무 팬이고 그럼 걷다 대고 장난하세요? 이럴 순 없잖아.
<laughs> 그렇지.
그래서 그냥 에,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특이가 항상 그러거든. 그거 갖고 있으면은 어마어마하게 오르는데 근데 야 나는 편한 데 가고 싶다. 근데 나는 스트레스가 더 중요하니까.
음.
어 그리고 뭐 <laughs> 여기도 올랐더라고.
아 근데 나는 희철이 이런 주택도 그렇지만 난 저번에 놀란 게 우리 술자리 석훈이랑 애들 있었을 때 아르망디 막 세 병인가 마셨잖아. 석훈이가 한 병 산다고 막 이렇게 백이십만 원짜리 낸다고 낸다고 할 때 네가 무슨 소리야, 야 니네들 야 됐어 내가 다 낼게.
응.
내가 지금 현금이 얼마나 많은데 평생 써도 다 못 쓴다고 자기는.
이게 서장훈이랑 강호동이 이런 기분일까? <laughs> 재산 이조 있다 그러고. 아니 근데 저 돈은 정말 넉넉해. 그냥 빌려준 돈이 아무리 많더라도 사업도 안 했고.
그렇지. 이게 좀 전에 돈 빌려준 것도 많다고 했는데 왜냐면 얘가 거절을 못하니까 돈을 엄청 빌려줬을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지금 내 카톡 메시지가 저거예요. 돈 꺼달라고 하면 바로 차단.
그래.
추석, 설날, 내 생일날 어. 이럴 때 보통 뭐 Happy New Year, 뭐 너무 축하해 희철아 얘기해. 음. 그러다가 아 야 희철아 근데 하면은 야 이거 씨, 돈이구나. 희철아 뭐 오천만 원만 좀 빌려줄 수 있어? 그러니까 처음 내가 데뷔했을 때 나도 좋은 마음으로 의리 이런 걸로 막 놀더니 막 돈도 빌려주고 했는데 한 번을 못 받으니까.
응. 응. 그럼 지금까지 못 받은 액수가 얼마나 되는지는 혹시 계산해 본 적 있어?
못 받은 액수 다 따지면은 이 정도는 될걸?
오억?
응. 신동 한 명만 돈 갚았어. 지금까지 돈 빌려준 사람 중에.
진짜?
거의 그 정도로.
아니 난 저것도 궁금해. 이제 희철이가 워낙 솔직하니까.
불안하다 벌써.
우리가 또 이제 결혼 얘기도 마침 했으니까 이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연애 안 했을 수는 없는 거고 연애를 이십 년 동안 몇 번 정도 했어?
그거를 세, 세면서 하나?
셀 수 없을 정도로?
청춘이고 이십 대고.
음. 얼마나 만났는지 기간.
아 보통 이 주 삼 주였지. 근데 이 주 삼 주면 충분히 서로를 많이 알았다고 난 생각했어. 이십 대 때는.
그럼 이상형이 있어?
아 이상형, 이상형, 내 옛날 이상형과 많이 바뀐 게 이십 대 때 이상형은 와 이거 진짜 지금 내 얼굴로는 너무 말이 안 되는 건데 <laughs> 씨, 너무 지금 너무 창피하다.
어. 어.
어차피 얼굴은 내가 더 예쁠 테니까 이게 <laughs> 그냥 기본, 기본값이었어. 진짜 그때는 어느 정도로 나르시시즘이 강했냐면 뭐 소개팅 이런 거 할 때도 얼굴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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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뭐 나도 예쁘니까 부족하면 뭐 거울 보지 뭐 거의 뭐 이런 느낌이었어.
어.
그러니까는 그거를 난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살았어.
아.
아 근데 나 진짜 물어보시면 그만 처먹고 이 새끼야. 일 안 하니?
그러면 공개 연애도 해봤고 그냥 아닌 연애도 해봤을 텐데 공개 연애의 단점이 있어?
공개 연애는 그건 지금 공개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야.
아, 그렇지.
그지? 그 어떤 연예인분들도 저희 둘이 오늘부터 일 일입니다 이러고 싶지 않을 거야.
맞네, 맞네.
강제로 공개되는 거지.
그러네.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저희 자유롭게 데이트하게 냅둬주세요 라고 하기에는 그럼 연예인 하지 말던가.
어. 근데 이제는 이해해주지 않아? 왜냐면 지금 결혼도 하고 싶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나이도 우리가 있고 하니까 팬분들도 이해해줄 때가 되지 않은 거야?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니야. 응. 아이돌 형들도 그렇고 항상 얘기하는 건데 나도 겪은 건데 아이돌은 백 살이 돼도 아이돌인 것 같아.
어. 그래.
아이돌은 천년만년 아이돌이랬어.
맞아, 맞아. 야, 나는 근데 그렇게 이십 년 동안 희철이가 공론할 수 있었던 거. 이 아이돌에서 또 보기 드문 장면이기도 하잖아.
음.
그 비결이 뭔지가 궁금했거든.
내가 고이 때부터 이제 아르바이트 뭐 전단지도 하고 공장 화로구이집, 호프집, 뭐 수영장 알바를 다 하면서 이제 연습생 돼서 연예인도 됐는데 내가 자의적으로 아 연예인 그만해야겠다라고 하지 않는 이상 난 굉장히 오래 이걸 하고 싶거든. 이걸 잃고 싶지 않아.
아.
나는 내 직업이 너무 자랑스럽고 행복하고 이거는 되게 지키고 싶어.
아. 그래서 그걸 지키고 싶으니까 구설수를 안 만들게 되는구나.
그지 그지. 한 번 삐끗할 뻔 했던 적이 있는데 라이브 방송과 맞지 않는 인물이야.
아, 그래.
그때 내가 확실히 느꼈지. 아, 나는 연예인이다. 누군가를 가르칠 만한 사람도 못 되고 나는 그냥 웃음 또는 노래 이런 것만 보여주면 되지.
어.
난 평생 방송할 거야. 녹방.
<laughs>
녹화 방송.
그래도 단점이 있잖아, 직업이. 뭐 직업 자체를 너무 사랑하는 건 느껴지는데 굳이 단점이 있다면 이런 거는 어쩔 수 없는 단점들?
단점 없는 직업 없죠. 어. 근데 연예인이라는 직업은 단점이 있어도 그걸 굳이 밝힐 필요가 없다고 나는 생각해. 내가 아무것도 없고 희망도 없고 꿈도 없어 보이면 과연 누가 어떤 아이들이 나를 보고 꿈을 키울 거며?
멋있다. 아, 이거 소름이다.
응, 소름 안 돋잖아.
아니, 나 돈, 돈
<laughs> 너 지금 이것만 보고 내, 내 얘기를, 내 얘기를 전혀 안 듣는데?
아, 괜찮아. 잠깐만, 물티슈. 야, 눈에 물티슈. 다 물티슈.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눈에 들어갔어.
요거 쇼츠로 쓰자. 내 얘기 듣고.
아, 어, 그래, 그래. 어, 어, 그래, 그래.
장성규로. 그래, 참 그때가 좋았지, 성규야.
이제 살아있는 아이돌계의 전설로서 이십 년 동안 일했을 때 아이돌이 뭔 거 같아? 굳이 정의한다면?
이십 대 때의 나는 내 직업 딱 이렇게만 생각했어.
음.
근데 이십 대 때 나는 싫었거든.
어.
그냥 내 직업인데. 그래서 여러분 저 찾아오지도 마시고 저한테 돈 쓰지 마시라고.
지금은 솔직히 느낀 게 너무 내려놓고 산 거야.
음.
그래서 내년에는 다이어트를 좀 해야겠다 이 생각을 했어. 그 모습을 팬분들은 좋아했거든.
음. 이십 대 땐 그냥 단순히 직업이었는데 이제는 뭔가 약간 가장의 무게 같은 느낌인 것 같은데?
어, 그렇네.
어.
어, 아이돌 가장의 무게.
어. 희철이 고맙고 희철아, 너의 앞으로를 응원한다.
음, 설거지나 하고 가. 아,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
슬레이트 쳐, 너가 그럼.
응.
아, 그냥 성규.
응. 야, 근데 와, 희철이 하얀 거 봐. 집, 집, 집 컬러랑 얘 피부랑 거의 보호색이네. 야, 진짜 하얗다 얘.
해 떠 있을 때 진짜 안 나간단 말이야.
야, 거의 트와일라잇이네. 와.
흡혈귀 나오는 영화 맞죠, 그거? 아, 야, 너 그래도 엠지다.
어? 엠지라고 하기엔 그거 십 년 더 된 영화야, 야. 레디! 액션! <laughs> 형 안녕하세요. <laughs> 아, 너무 웃기다. 어떠세요? 아, 어, 지금 팬, 팬티 바람이세요? 나, 나 이제 어, no 팬티, no 팬티. <laughs>